아... 이렇게 하자. 이 조합이 가장 성공률이 높았거든요, 지금. 가장 좋은 게 두 번째 턴에 록부가 command 카드를 버스터를 세 장 가져오는 거. 두 장만 가져와도 되겠다. 어차피 보고로 때릴 거니까 안 그래.
渚の第六天魔王オンステージじゃ。夢幻のごとくなり。
姉上の意向にひれ伏すがいい。
일 버프면은 상황이 좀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어, 잠깐만요. 이 상황이 이렇게 됐으면은
姉上の杯、姉上の杯。
이렇게 됐다 하더라도 그냥 때린다.
足のビートが有頂天。
リラックスリラックス。
어차피 그러면은 잘하면은 오버차지 안 될 거고 어차피
リラックスリラックス。
Thank you!
ハッピーエンドの話をしよう。楽園の端に ようこそ。
이렇게 하자.
僕ですか？
星の宇宙に物見の歌、楽園の端から君に聞かせよう。罪なき者のみ通るがいい。ガーデン・オブ・アバロン。
あとはお任せします。
음...
姉上。
와다다다다.
じゃじゃじゃじゃじゃ。
みんな、みんないなくなれ。
아니요, 셋, 네 명의 미니 서번트가 나오는 게 베스트입니다. 내가 봤을 때는 엠피 충전도 잘 되거든. 그럼 이렇게 오버차지가 잘 돼.
特別ですよ。導いて差し上げます。
무엇보다 command 카드가 아, 이거면은 괜찮지.
最高 の覚悟。
아, 근데 얘가 저거 해줬으면 좋았는데. 얘가 그거 해줬으면 좋았는데. 염상 빵상.
お父様、お好きになさって。お父様、
빵상.
猫の国が近づいたわ。こちらへいかが？泳ぎましょう。燃え尽きるほど本
건너지.
わしのロックが
아, command code 꽂힌 걸로 나왔네다. 아이고 좋다.
イエイ。信長ザロックンロール。 Everybody。
마왕의 힘이여, 솟아나라.
疑問なし。乗ってきたの。
軽いね。
わし必殺の大六天馬極影波。じゃじゃじゃじゃじゃ。
我らは光。嵐の後に来る。我らは光。
아,
嵐の後に来る光である。
わしのビートが うっと
아직 필중 남았다.
満ちていくわ。バラの香り。七十、七百の夢のキザ橋。天行き交は星々の小舟。探索の虎は待望しその戸口を戦う。
잠깐만 있어봐. 그냥 이거 영주 써가지고서는 노부나가로.
乗ってきたの。
잠깐. 아, 영주를 써야 되나? 아, 선택의 기로에 서 있다. 영주 가자. 어차피 쓰지도 않는 영주. 이거 버티기 아니냐고요? 예, 맞아요. 예, 이 던전은 현재 버티기 던전입니다. 듣자 하니까 다섯 턴 정도만 버티면 된다고 하더군요. 원래 커다란 벽이 있으면은 부셔보고 싶지 않습니까? 아직 버프는 유효하다.
단 하나.
任せ
멀린의 크리뻥만 제외하고는
それじゃ
가자. 하지만 대신에 공뻥이 들어왔다.
信長ザ・ロック
Check it out!
ンロー。お
예이!
ー乗ってきたの。ノブナ
그러니까 수면참이 아니어가지고 좀 딜이 떨어졌네.
特別ですよ。導いて差し上げます。
<laughs> 노부나가 카드가 없어. 한 번 더? 한 령 더? 그래, 끝까지 한번 가봅시다. 아직 버프가 남아있을 때. 오버차지로 가버려 그냥? <laughs> 오버차지로 가자!
満ちていて知ってたわ。
초오버차지!
深き眠りの門の彼方、天行き交うは星々の小舟。
그래, 이것이 바로 락 아니겠습니까?
訪れしマロードは 渡りたしとは夢願わず。
모든 것을 그때 태워버린다.
ドリームラン
모든 것을 다 태워버린다.
三回神仏怪人ときせ。我こそは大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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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六織田。
아! 아, 하얗게 불태웠다.
我らは光。嵐の後に来る光である。
ズ。お茶の時間にしましょう、マスター。
아, 하얗게 불태웠다. 아, 만족했다.